그린워싱은 green plus washing의 합성어로서 친환경이 아닌데 그런 척하는 것을 말하며 위장환경주의라고도 합니다. 이는 기업이 실제로는 환경에 유해한 영향을 끼치는 제품을 생산함에도 불구하고 이미지 광고나 홍보 등을 통해 친환경적 이미지를 내세우는 기업의 기만적 행위를 의미하죠. 이는 환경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늘고 친환경 제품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면서 그린 마케팅의 중요성이 높아지자 실제로는 친환경적이지 않으면서도 기업 이미지를 좋게 포장하는 경우가 생겨나기 때문에 이를 지적하는 용어입니다. 이와 같은 사례들로 도시의 열섬 현상을 심화시키면서도 지구가 더 시원해진다고 광고하는 에어컨 회사, 또 모 화장품 회사의 종이병 사태가 유명합니다. 화장품 용기 겉면에 적힌 Hello I am paper bottle 문구였어요. 문구가 적힌 종이를 갈라보니 안쪽은 플라스틱 병이 있었고 이 사실이 빠르게 공론화되자 소비자들은 불매 움직임까지 나타내며 논란이 불거졌었습니다. 그리고 월마트가 합성 레이온으로 만든 제품을 독성 없고 깨끗한 친환경 대나무로 만들었다고 허위 표시한 사례도 있죠. 미국의 다국적 기업 감시단체인 코프워치는 매년 4월 22일 지구의 날에 그린워시 기업을 선정하여 발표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친환경 컨설팅 기업인 테라초이스는 계속되는 논란에 그린워싱의 7가지 죄악을 제시해 위장 친환경을 판단하는 기준을 확립했습니다. 7가지 죄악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충 효과 감추기, 증거 불충분, 애매모호한 주장, 관련성 없는 주장, 유해 상품 정당화, 거짓말, 허위 라벨 부착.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을 통해 도덕적 해이가 일어날 수 있는 정보의 비대칭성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나는 지금 네가 모르는 걸 알지라는 말은 어린이들이 친구를 약올릴 때 흔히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사람들이 종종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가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보여주죠. 대부분의 경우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더 많이 압니다. 이런 정보의 차이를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부르죠. 우리 주위에서 이런 사례들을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는 고용주보다 자기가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잘 압니다. 그리고 중고차 판매상은 고객보다 차의 성능에 대해 더 잘 압니다. 근로자의 사례는 감춰진 행동에 관한 경우고 중고차 판매상의 사례는 감춰진 속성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 지위에 있는 쪽은 필요한 정보를 더 얻고자 할 것입니다. 반대로 근로자나 중고차 판매상처럼 우월한 정보가 있는 쪽은 필요한 정보를 감출 유인이 있죠. 비대칭 정보 현상은 너무 광범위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경제학자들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비대칭 정보의 효과를 알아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대표적으로 감춰진 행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인 도덕적 해이가 있습니다. 도덕적 해이는 대리인이 사용자를 위해 어떤 임무를 수행할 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사용자가 대리인의 행동을 완벽하게 감시할 수 없을 때 대리인은 사용자가 원하는 수준만큼 열심히 일하지 않는 경향이 있죠. 도덕적 해이는 대리인의 부적절하거나 비도덕적인 행위에 따른 위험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때 사용자는 대리인이 보다 성실하게 행동하도록 다양한 대응 방법을 모색할 것입니다. 고용계약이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용주는 사용자, 근로자가 대리인에 해당됩니다. 도덕적 해이 문제는 고용주가 근로자의 행동을 완벽하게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근로자가 게으름을 피울 유혹을 느껴 발생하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